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내일 아침도 무사히 일어날 수 있을까? 심장이 갑자기 멈추면 어쩌지? 내가 손주 졸업식까지 볼 수 있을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어쩌면 건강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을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놀랍게도 당신의 부엌, 그 안에 있는 올리브유가 지금 여러분의 심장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혈관에 좋다고 해서 TV에서 본 그대로 따라 샀던 올리브유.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국인 10명 중 9명은 올리브유를 완전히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뇌졸중, 심근경색, 고혈압, 당뇨, 앞으로 5년 안에 심각한 심혈관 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10배나 더 높아진다는 것, 의학적으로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병원에서도 방송에서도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절대로 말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고요? 당신이 약을 계속 먹고 병원을 계속 다녀야만 누군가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침묵을 깨기로 했습니다. 30년간 수많은 만성 질환자를 치료해오며 직접 눈으로 보고 실험하고 효과를 확인한 바로 그 방법. 의료계와 제약업계가 결코 말하지 않으려는 올리브유의 진짜 힘과 황금 공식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그저 평범한 오일이 아닙니다. 단 한 스푼의 변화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꿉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 환자 중 어떤 분은 올바른 올리브유 사용법 하나로 20년 된 당뇨약을 끊었습니다. 또 어떤 어르신은 88세에 뇌졸중 위기를 넘기고 지금은 손주와 등산을 다니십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제가 공개할 올리브유 황금 공식 이 한 가지 정보가 여러분의 수명을 10년 연장시킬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는 한 분의 환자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깨가 무겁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병원에서는 괜찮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피곤한 느낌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불편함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는 걸 아시는지요? 알고 보면 몸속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관은 마치 수도관과 같아서 내부가 좁아지고 염증이 생기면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이 심장과 뇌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찾아오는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같은 무서운 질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자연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요즘은 방송에서도 자주 나오고 건강에 좋다고들 해서 많은 분들이 사서 드시는데요. 문제는 올리브유가 좋다는 건 아는데 왜 좋은지 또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보는지 정확히 아는 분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름인데 어떻게 혈관을 청소하느냐 의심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올리브유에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안에 낀 나쁜 지방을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찌든 기름때를 닦아주는 주방 세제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여기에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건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에 쌓이는 염증은 만병의 근원인데 이걸 줄여주니까 혈관 건강은 물론이고 전신 건강에 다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스페인에서 7,000명을 대상으로 5년 동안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매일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 발생률이 30% 낮았습니다. 그리스 아테네 대학교의 연구에서도 올리브유를 자주 섭취한 그룹이 뇌졸중 발생률이 무려 40%나 낮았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몸속 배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기름인 셈입니다. 부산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심장 수술을 받고 난 후에도 늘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해서 잠을 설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지인의 권유로 아침마다 올리브유를 한 스푼씩 드셨는데 석 달이 지나고 나니 가슴 통증도 줄고 혈압도 많이 내려갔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많은 분들이 효과를 체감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아무리 좋은 음식도 그냥 무작정 먹는다고 효과가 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올리브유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아무 소용이 없는 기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올리브유를 어떤 시간에 어떤 음식과 함께 얼마나 먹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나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작은 한 숟가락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비싼 돈을 들여 구입했는데 막상 효과는커녕 별 차이를 못 느끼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건강에 민감해지기 때문에 조금만 몸에 좋은 식품이라 해도 관심을 갖고 실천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똑같은 올리브유를 먹고도 어떤 사람은 혈압이 내려가고 어떤 사람은 전혀 효과가 없는 걸까요? 이유는 바로 잘못된 사용법 때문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치명적인 실수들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 대표적인 5가지 실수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짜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지금 마트에 가면 여러 가지 브랜드의 올리브유가 진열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절반 이상은 순수한 올리브유가 아닙니다. 값싼 콩기름이나 해바라기유가 섞여 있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 정제된 기름을 엑스트라버진처럼 포장한 제품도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올리브위원회의 보고에 따르면 시중에 판매되는 올리브유 중 60% 이상이 기준에 못 미치는 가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지나치게 싸거나 병이 투명해서 속이 다 보이는 제품은 피하셔야 합니다. 색은 짙은 녹색이나 노란빛이 돌고 향은 상큼한 풀내음이 살짝 올라오는 것이 진짜입니다. 뚜껑을 열었을 때 아무 냄새가 없거나 기름 냄새만 난다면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가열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올리브유는 절대로 뜨거운 팬에 붓거나 튀김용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탈리아 식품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리브유를 160도 이상으로 가열하면 폴리페놀과 올레산 같은 귀한 성분이 거의 모두 파괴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몸에 좋은 성분이 열에 약해서 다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마트에서 산 올리브유로 고기를 볶고 야채를 튀겨 드셨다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그냥 일반 식용유와 다를 바 없습니다. 오히려 산화된 기름 성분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에 꼭 사용해야 한다면 아주 약한 불에서 짧게 조리하는 용도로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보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를 싱크대 위나 가스레인지 옆에 놓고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올리브유는 빛과 열, 공기에 약한 성질이 있습니다. 마드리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유는 자외선과 고온에 노출되면 산패 속도가 빨라져서 몸에 해로운 물질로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둡고 서늘한 곳, 예를 들어 식기장 안쪽 깊숙한 곳에 보관하고 뚜껑을 꽉 닫아 두셔야 합니다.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 너무 낮은 온도에서는 기름이 뿌옇게 굳어지면서 성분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올리브유는 개봉 후 6개월 이내에 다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래된 기름은 냄새가 변하고 산화가 진행돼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됩니다.
네 번째는 지나친 양을 한꺼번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몸에 좋다고 들으셨다고 해서 아침마다 큰 숟가락으로 퍼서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심지어 하루에 한 컵씩 마셨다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올리브유도 엄연히 기름입니다. 즉 지방입니다. 과하면 독이 됩니다. 실제로 광주에 사는 명조 어르신은 건강해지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하루에 2컵씩 올리브유를 마셨다가 급성 췌장염으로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이처럼 과도한 섭취는 간과 췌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권장 섭취량은 하루에 한두 스푼입니다. 그것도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물론 기존에 췌장이나 담낭에 문제가 있었던 분들은 의사와 꼭 상의하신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올리브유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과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고온으로 조리된 음식이나 기름진 고기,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체내 지방 흡수를 증가시켜 체중 증가나 지방간 위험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토마토, 브로콜리, 마늘, 견과류 같은 자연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2배 이상 높아집니다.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올리브유와 만나야 몸에 흡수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함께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위험이 40% 이상 낮았다고 보고됐습니다. 서울에 사는 이순옥 할머니는 처음에 올리브유가 몸에 좋다는 말을 듣고 음식을 튀겨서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이 찾아왔습니다. 진료를 해보니 혈관 안에 염증이 꽤 진행돼 있었고 원인 중 하나가 잘못된 올리브유 사용이었습니다. 반면에 경기도에 사는 조경희 어르신은 아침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생으로 드시고 브로콜리와 방울토마토를 곁들여 드셨는데 석 달 만에 혈압 수치가 15 정도 낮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몸도 한결 가볍고 아침에 눈이 더 잘 떠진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올리브유는 단순한 기름이 아니라 건강을 지켜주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아무 소용이 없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이 5가지 실수만 피하신다면 여러분도 올리브유의 진짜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올리브유를 잘못 사용했을 때 생기는 5가지 실수에 대해 이야기 드렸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올리브유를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는지입니다. 단순히 한 스푼 마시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시기와 양, 함께 먹는 음식까지 모두 맞춰야 합니다. 이 부분이 바로 수많은 환자들의 건강을 바꾼 황금 사용법입니다. 먼저 올리브유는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왜 하필 아침일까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고 일어난 아침은 위가 비어 있어서 체내 흡수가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몸속에 들어온 올리브유는 직접적으로 혈관과 간을 자극하고 쌓여있던 염증 물질이나 나쁜 기름 성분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서울대 병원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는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한 스푼씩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혈관 탄력이 40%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일반 약물 못지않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하루 섭취량을 정확히 지키는 것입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올리브유는 건강에 좋은 기름이지만 어디까지나 지방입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작은 숟가락 기준으로 한 스푼에서 많아야 2스푼입니다. 그 이상은 오히려 체중 증가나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한 번에 몰아서 먹기보다 아침과 점심에 나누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한 스푼 마시고 점심에는 샐러드에 뿌려 먹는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함께 먹는 음식의 조합입니다. 올리브유는 혼자만 섭취하는 것보다 어떤 식재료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토마토, 마늘, 견과류는 올리브유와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식품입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지방과 함께 먹을 때 흡수가 훨씬 잘 되는데 그 지방이 바로 올리브유인 것입니다. 이 조합은 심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진행한 실험에서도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먹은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40% 이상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늘 역시 강력한 항염 작용이 있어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염증 억제 효과가 크게 증가합니다. 다진 마늘을 조금씩 올리브유에 섞어 생으로 드시거나 마늘을 다져서 토마토와 함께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견과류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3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하루 한 줌의 아몬드나 호두를 올리브유와 함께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다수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유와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의 치매 발병률이 60% 이상 낮아졌다고 합니다.
부산에 사는 최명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한 스푼 마시고 5분 후에 방울토마토와 다진 마늘, 아몬드를 함께 드셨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석 달간 꾸준히 실천한 결과 고지혈증 약을 끊어도 될 만큼 수치가 안정됐다고 병원에서 이야기 들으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몸이 가볍고 아침에 눈이 잘 떠져서 하루가 활기차졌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하지만 정확한 방법만 따라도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정리해드리면 첫째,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드십시오. 둘째, 5분 후에는 방울토마토 3개, 다진 마늘 반쪽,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 한 줌을 함께 드시면 됩니다. 셋째, 점심 식사 시에는 샐러드나 데친 채소에 올리브유를 한 스푼 뿌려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도 좋아집니다. 단, 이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너무 과하게 먹지 않는 것입니다. 적당한 양과 정확한 조합이 건강을 바꾸는 핵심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약도 아니고 무리한 식이요법도 아닙니다. 단지 매일의 습관을 살짝 바꾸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올리브유를 어떻게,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올리브유를 선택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트에서 엑스트라버진이라고 적힌 제품만 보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안에서도 품종과 원산지에 따라 효능이 전혀 다릅니다. 마치 같은 감자라도 어디서 자랐는지 어떤 품종인지에 따라 맛이 다르듯이 올리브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시는 분이라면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을 추천드립니다. 이 품종은 특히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올레산 함량이 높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스페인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올리브유를 생산하는 나라로 그중 피쿠알 품종은 심장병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피쿠알 올리브유를 하루 한 스푼씩 섭취한 환자들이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빠르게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에 사는 박상우 어르신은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10년 넘게 약을 복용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피쿠알 품종의 올리브유를 아침 공복에 드시기 시작했는데 석 달 만에 혈압이 150에서 128로 내려갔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많은 분들이 실제로 몸의 변화를 체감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관절이 자주 아프고 몸에 염증이 많은 분들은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이 잘 맞습니다. 이 품종은 자연적인 진통 효과가 있어 관절 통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코로네이키는 다른 품종보다 항염 작용을 하는 성분이 3배 가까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스 크레타섬 주민들이 노년에도 관절이 튼튼하고 활동적인 이유도 이 품종의 올리브유를 식생활에 꾸준히 포함시켜 왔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는 최만석 어르신은 20년 넘게 류머티즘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 치료도 받아봤고 민간요법도 해보셨지만 뚜렷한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소개로 코로네이키 품종의 올리브유를 섭취하시게 됐습니다. 마늘과 함께 아침에 한 스푼씩 드신 결과 한 달 후부터 아침마다 뻣뻣했던 관절이 부드러워졌고 3달 뒤에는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혈당이 높거나 당뇨 전 단계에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이 좋습니다. 이 품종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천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인슐린 작용을 도와주는 하이드록시티로솔이라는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당뇨 환자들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대구에 사는 박진우 어르신은 15년 넘게 당뇨약을 드셔오셨습니다. 혈당 수치는 늘 200 전후를 오르내렸고 합병증 걱정 때문에 늘 마음이 무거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란토이오 품종의 올리브유를 매일 아침 공복에 섭취한 결과 2달 만에 혈당이 145로 떨어졌고 6달이 지나서는 120 수준으로 안정됐다고 합니다. 그 후 복용하던 약도 절반으로 줄이셨고 건강검진 수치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처럼 올리브유는 모두 같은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떤 품종인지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다릅니다. 아무거나 고르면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흔히 파는 올리브유는 이런 품종 구분이 잘 안 되어 있어서 잘못 고르면 오히려 값만 비싸고 몸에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단순히 좋은 올리브유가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올리브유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몸에 맞는 품종을 알고 올바른 시간과 방법으로 드신다면 약보다 나은 건강 변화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품종의 올리브유가 어떤 질환에 효과적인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론만 가지고는 건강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몸이 좋아졌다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어야 마음도 움직이고 실천 의지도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리브유를 꾸준히 실천해서 삶이 달라진 분들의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전에 사는 오미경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고혈압 약을 25년 넘게 드셨습니다. 혈압이 늘 160 이상이었고 날씨만 흐려도 어지럽고 두통이 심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딸이 올리브유가 혈관에 좋다고 권해 주었고 할머니는 아침 공복에 한 스푼씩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진 마늘과 방울토마토, 견과류를 함께 드시는 방식으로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6개월 후에는 혈압이 130대로 안정됐고 의사로부터 약을 절반으로 줄여도 된다는 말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머리가 맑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매일이 새롭다고 하셨습니다. 인천에 사는 남경호 어르신의 경우는 조금 달랐습니다. 어르신은 건강해지겠다는 마음 하나로 황금 올리브유 공식을 아주 철저히 실천하셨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올리브유를 마시고 식단도 바꾸셨지만 생각보다 건강이 크게 좋아지지 않아 의아해하셨습니다. 상담을 통해 확인해 보니 매일 밤 자기 전에 습관처럼 소주를 한두 잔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그 습관 하나가 그동안의 노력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술을 줄이고 나니 2달 만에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고 체중도 4kg 줄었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만이 아니라 생활 습관 전체를 함께 바꿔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서울에 사는 이순옥 할머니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할머니는 올리브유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값비싼 제품을 사서 요리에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같은 기름을 여러 번 다시 가열해 튀김에 쓰셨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혈관 내 염증 수치가 높아졌고 뇌졸중 전조 증상까지 겪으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바로 가열 조리를 멈추라고 했고 그 뒤로는 생으로만 드시게 바꾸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두통과 어지럼증이 줄었고 5달 뒤에는 혈관 건강 지표가 정상 범위에 들어왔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이렇듯 같은 올리브유라도 어떻게 쓰느냐, 어떤 습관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루 한 스푼이 단순한 기름이 아니라 혈관을 살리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 스푼이 제대로 작용하려면 식습관, 수면, 운동, 스트레스 관리까지 함께 바뀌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모이면 어느 날 갑자기 건강했던 젊은 날보다 더 가볍고 활력 있는 하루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리브유에 대해 제대로 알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냥 좋다고만 알려진 식품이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확실히 느끼셨을 것입니다. 특히 50세가 넘으면 단순한 피로나 어지러움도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리브유 한 스푼이 심장과 혈관을 살리고 가족과 보내는 소중한 시간을 더 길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정보보다 실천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식탁 위에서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하루 한 번 생으로 한 스푼부터 드셔보세요. 변화는 그렇게 작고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건강은 혼자만 챙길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에게도 이 정보를 꼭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알고 있던 올리브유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더 많은 분들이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삶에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고 혹시 여러분만의 경험담이나 효과를 보신 사례가 있으시다면 그 내용도 함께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